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정말 많이 듣는 표현 중에 하나가 영적인 죽음이라는 말도 있는 것 같은데요. 여러분, 영적인 죽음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? 죽음을 분리되어지는 것으로 생각할 때 영적인 죽음은요, 생명의 근원 되시고 영이신 하나님과 분리되는 것을 말한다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. 여러분, 창세기 삼 장에서 우리는요, 영적인 죽음의 실질적인 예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. 여러분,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먹지 말라 하신 나무의 실과를 따먹었을 때 사실은 그 즉시로 그들은 죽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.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을 때 그들에게 즉시로 찾아왔던 그 죽음은요, 바로 영적인 죽음이었기 때문입니다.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었을 때 아담과 하와는 즉시 죽지 않았습니다. 그러나 영적으로 하나님과 단절되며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영적인 죽음을 즉각적으로 경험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.